라이브 이렇게 리가나다 이게 그거구나 아이디 포 한창 막 무슨 뭐 브레이크니 뭐니 해갖고 좀막 아. 여러 기드 그럼... 있었던 아 그러네 디스크가 없네 <목소리> 아, <목소리> <목소리> 오늘의 네. 출연자님이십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예. 오권석입니다 오권석님 서울 강북구에서 왔고요 네. 그리고 IT 쪽일라는 사람이고 연세가 네. 어떻게 되십니까 연세까지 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 <laughs> <laughs> 네, 70년생입니다 47인가? 18인가? 어, 예, 예, 예. 아유, 아유 내일모레 50 생각만 하면 은 내가 진짜 <웃음> <웃음> 제가 알기로 아마 이제 그 출연하신 분 중에 가장 이제 네, 나이가 많은 예, 것 같아요 그 연장자이신 네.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차, 차 이렇게 막좀 네. D.I.Y. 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아 그러시구나. 요 전차도 그랬고 전전차도 그랬고 네. 튜닝을 좀 많이 했었죠. 그럼 첫 차가 어떤 차 타셨었어요? <laughs> 첫 차가 프라이드. 프라이드 네. 수동으로요? 그렇죠. 기름 한번 넣으면 세상 어디든 어... 갈것 같은. 무슨 연비가 30km 넘는다고막 <laughs> 네, 그럼요. 네. 오. 우와 이아이계기판이 되게 우와. 아그기 하면은... 그거 그 저기 기어 노브 그 저기 네. 전지 어? 앞으로 아, 간다 아 얘는 이제 시 피로 두고 아 어? 이거를 네. 직접 바꾸셨어요? 네 룸미러를 떼갖고 저걸 바꾸신 거예요? 어 그렇진 않고 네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덮어 씌운 느낌이군요 뭐야 넷플릭스가 나오냐 저기? 어 카링캣이라고 해가지고 아아 음, 아, 아 그거 그거 네네 이거 메모리인가요? 네, 네. 메모리 네, 오 여기 버튼이 이렇게 다 있네요 음. 이런 것도 다 순정이죠? 앰비언스 아, 네. 아, 아, 어, 아, 네. 라이트 오 네. 어? 근데 두 개밖에 처음... 없죠. 왜... 예. 왜두개 있죠? 리어를 누르면. 어? 아. 그러면 뒷문이. 디모니... 아? 그렇구나. 아. 어, 이게 편한가요? 어. 쓰다 쓰다보신... 보시 쓰... 써 보시니까 편한가요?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면. 네. 오. 뭐야? 네 개를. 우와. 번에... 오. 우와, 이게 되게 좋다. 예. 네. 우와. 그래서 오늘 하실 작업이 그러면 무엇이시지요? 어, 오늘 할 작업은 이쪽에 방음 방진, 방음 방진 네. 하고 네. 그리고 휠하우스에 이제 그 방음 패드 여기 안쪽에다가요? 예아 여기다 직접 하는 건 아니고 네. 뜯어낸 다음에 거기 뒤쪽에다가 저기. 그 철판에다가 네 예, 철판에다 아... 하고 요거 하는 김에 네. 크락션 소리가 네. 약간 어딘가가 앵 이런, 이런 소리가 좀 나요. 큰데요? <laughs> 아 지금 이제 실내라 그런 거고. 이건 듀얼이 아닌가요 그러면? 듀얼 아니에요. 아. 이거 떼는 김에 그냥 범퍼도 같이 아. 떼가지고 이제 이형온 김에 이 앞쪽은 아. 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손보가려고. 아. 알겠습니다. 굉장히 그 뭔가 엄청난 계획들이 <laughs> 있으신 거 같은데 일단은 쓰실 게 있어요. 예예예 연일하신 분은 아직은 아. 없어요. 오늘의 그러면 예상 시간이 어떻게 되십니까? 3시간 정도 잡고요. 3시간. 오, 네, 네. 어... 어. 왜요? 빠른 건가요? 좋습니다. 아, 그럼. 왜. 예, 예. 3시간. 어. 그래서 제그 룰이 있는데 30분 네. 오차 범위 30분 이내로 들어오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3시간 하셨으니까 네. 2시간 반, 3시간 반 이후 이전으로 하면 반성문을 쓰셔야 됩니다. 너무 빨리 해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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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담화술을 좀 해야 되는 근데 아마 예, 예, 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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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는 이제 아 그래 이건 약간 오 들어가 아 저를 달려 있고 오 이건 뭐예요? 마스킹 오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면 스타트가 되거든요. 네네. 예. 오 네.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들어 오면서 플로어 직으로. 네네. 네네. 이걸로. 어. 혹시 이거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어. 어, 없다고요? <laughs> 처음 해 보시는구나. 이 기어 등차도 똑같은가? 난생 <laughs> 처음인데 <laughs> 이거. 좋아요. 이제 요 상태로 완전 말목을. 네. 그러니까 결론은 플러잭이 이제 하중을 더 많이 받고, 쟤는 보조적인 역할이라서. 아 예능요? 네. 원래는 저기다가 말목을 태면 안 되거든요. 이 휠은 나중에 이제. 풀고나서 예. 저 밑에다 밀어놓으실거예요아 만약에 차가 이 상태로 떨어져도 네, 이것도... 예, 휠이 먼저 이제 휠을 빼실 차례인가요? 네 얘는 홈이 더 많은데요? 오 그러면 음. 이걸로 해야되나? M M8하고 음. C하고 한번 볼게요 네 음. 어머 왜요? 왜요? 빡아났다 예? 응? 이 빠가가 나지? 오야. 뭉개졌어요? 네. 속 들어가는데. 헛도는거 제가... 어떠, 같지? 네. 저 딜러 차널에서 잠깐 떠도 될까요? 어떤 것들? 저희 딜러한테 잠깐. 안돼. 아, 네. 아 딜러분이 아시려나 이거를? 아, 이제, 네. 볼트 입구 여기가 원래 이렇게 별이 그, 되어야 되는데, 이봐, 완전 완전 여기가 지금 다 나갔어. 예. 안쪽에, 아, 이거, 저희, 키트, 이거, 말씀, 하시는거구나 이거, 이거, 이 여기 거 이거, 데안이는데거 와... 이거, 안, 안 <대박>. <laughs> 아하 그런 아 그래서 어뜨랐구나 아... 아 얘가 아니라 얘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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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빠졌다 예난 얘가 휠 너트인 줄 알았는데 휠 너트가 아니라 그냥 캡이었구만 아. 아하 <laughs> 아까 저 얘기했듯이 요거 하나가 필 때가 이만큼 그런 하나만, 아, 하나만. 성공했네요, 드디어. <laughs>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 이제 이 커버를 벗기는 건가요, 네. 얘네들을? 음, 그리고 저 안전말목 하나를 저 안에다가 하나를 더 두는 게 아, 좋을 것 같아요. 비어 있더라고요. 아이 위에가. 네. 어 저기 위쪽으로 뚫려 있네. 그래서 이게 바람이 들어가면. 네. 졸로 이렇게. 그게 뭔가 공기역학적인 네. 구조는 아니고 그냥 쓸데없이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방진 패드를 이쪽에다 붙이고. 네. 계란 후분파 아 계란 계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없죠. 없다고요? 못 봤어요. <웃음> <웃음> 그러면 이 먼저 방진 패드부터. 이렇게 다 조각 조각을 되는 거예요? 굴곡이 있어서 피라우스는 처음인지라한번 닦고 주네네네. 펀트트크이 뭐야? 세차 장비를 제가 다 가져다놔서 아 이게 이 차의 용그 건가요? 아 뭐야? DIY 아 <laughs> 만드신 거구나. 네, 그 밑에 이렇게. 아 오와. 어제까지 이거 하다가 오신 것처럼. 음, 아, 오, 오, 오. 멈추고, 꼬막꼬막에. 여기를 경계로 해서. 네. 이쪽은 아직 안 붙였고, 이 뒤쪽은 붙였거든요. 네. 네. 오, 오. 오, 다른네요 다르네요. 약간 소리 다르죠? 예, 네, 예. 네. 오. 아. 아, 이건가요? 네. <laughs> 오, 오, 오. 그렇죠. 오, 오, 오. 되게 만족스러우십니까? 네, 저거가요, 진짜 저. 아 여기다가 붙이는 거예요. 휘하우스에다가요 시간을 예상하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얼마된것 같으십니까? 두 시간 넘긴 거. 두 시간. <laughs> 현재 시각두 시간 아. 구분세 시간을 예상을 하셨지만 사실 이제 제가 보기엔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시간 늦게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아 이거 진짜 그 계란 판 그거구나. 엄청 크네. 왜요 왜요 왜요? 아 이런 걸 예상 못하셨나요? 이반 개만 써도 다. <웃음> <웃음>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과잉 소비를 하신 거군요. 아, 이거 와이프로 보면 또 안쪽까지 다 붙이려고요. 정말 큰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에 예 실버 푸들 두개 있어요. 아 멍멍이들. 네. 걔네들 제일 체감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렇다는 건 사실 사람은 별로 못 느낄 거다 <laughs> 그런 말씀을. 누군가요 <laughs> 이제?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짜잔 오. 오, 여기 진짜 무슨 방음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됐네요, 안에가. 아, 여기, 저 안쪽까지 이렇게 해 놓으셨구나. 그냥 뭔가 일단 보기만 해도 굉장히 조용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보기만 하면은, 오, 어, 어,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들릴 그러니까요, 것 같아. 그니까요, 그니까. 데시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웃음> <웃음> 조립하면 되는 건가요? 20인치죠? 네. 네. 아우 예. 됐네요 이제 완성됐네요 네. 한쪽을 완성을 하셨는데 3시간이 지났습니다 예상하셨던 예상시간이 3시간이었는데 네, 네. 이제 한쪽 끝냈고 호는 아직 이제 시작도 못했고 근데 이제 3시간이 지났어요 네. <laughs> 눈풀린거 아니죠, 지금? <laughs> 괜찮으신 거죠? 네. 예, 예. 오늘 방음까지만. 방음만, 방음만. 코는 이제 나중에. 이제 뭐 한쪽 해보셨으니까. 네, 금방 할거 같아요. 네, 네 뭐. 뭐두 시간만 더잡을까 <laughs> 그렇게 이제 다들 생각하죠, 이제 한쪽. <laughs> 이제 그, 우리 저기, 그, 과장님께서 귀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얼른 지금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좀 거들, 걷을, 거들게요, 옆에서. 아. 네. 한번 예, 뭐 후딱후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2시 3분인데. 과연 얼마나 걸릴지 두기하면은좀더 빠르지 않을까? 4 시간 사십분 십육 초가 걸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이쪽도 이렇게. 오오 오, 여기 여기 좀 깔끔한데 오좀좀 좀 깔끔하지 않나요? 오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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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오 어, 그러네요. 약간 이게 아까 여기는 이제 좀예기는 차고를 겪고 거북이 등 껍질이었는데 네. 어떻게 좀 <laughs> 어떠셨습니까? 예아저 버킷 리스트인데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이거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 혼자 할일 아닌 것 같아. <laughs> 괜찮으신 거죠? 괜찮습니다. 끝까지 여기 지금 약간 군인처럼 이렇게 약간 위장이 지금 돼 있으셔갖고. 어 그래요? 아무튼 네. 오실 때 대시벨 측정을 소음 측정을 이제 달리면서 해보셨더니 70 대시벨이 나오셨대요 차 안에서 이제 가시면서 고속 주행할 때. 고속 주행할 때. 네. 가시면서 한번 더 찍어 주시면 제가 뒤에 쿠키 영상에 이렇게 남겨 놓겠습니다. 아, 네. 그럼 여러분 이제 다음에 봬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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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예. <laughs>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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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y way.